예, 우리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서 믿는 것입니다. 예, 예수가 없는 어, 뭐 다른 아무런 어떤 종교적인 활동이나 어, 프로그램이나 예, 그런 것은 예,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분명히 알아야 되고 어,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것이죠. 어, 특별히 이제 사복음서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어, 알 수가 있는데, 예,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말씀은 어, 지난주부터 요한복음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요한복음은요, 이 공관복음하고 많이 다른데, 어, 이제 지난주에도 제가 몇 가지 그런 차이점을 말씀드렸지만은, 이 마태, 마가, 어, 누가복음 이, 어, 이 세, 세 책을 공관복음이라고 하거든요. 예, 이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서서히 점진적으로 이렇게 밝혀줘요. 네, 그런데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예수님이 누군지를 어, 알려줍니다. 예, 그래서 그 첫 번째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게 뭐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요? 예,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 예, 창조주 하나님이다. 예, 어, 예수님께서 예, 예, 모든 만물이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어졌고 또 예수님을 위해서 만들어졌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우리가 볼 수, 볼 수 있는 그 예수님의 정체는 어, 생명의 빛이에요. 예, 생명의 빛. 어, 어, 예수님께서 빛이 된다라는 것은, 물론 여기서 빛이라는 것은 어떤 그 육적인 빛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의미에서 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예수님이 이 땅에 빛으로 오신다라는 것은 이미 그 성경에 예언되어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 먼저, 예, 먼저 그 요한일서 일 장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예, 하나님이 빛이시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예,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예, 하나님이 빛이세요. 성부 하나님이 예, 빛이시다. 당연히 성자 하나님도 빛이시고 성령 하나님도 빛이시죠. 음, 자, 이사야 구 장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이 태어나기 칠백여 년 전에, 칠백여 년 전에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성경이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무엇이 비추었습니까? 빛이 비추었다. 예, 흑암, 어둠 속에 있던 사람들에게 큰 빛, 큰 빛을 보고, 예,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사람에게 빛이 비추는도다. 예. 자, 이, 이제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예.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선포하셨냐면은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생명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 예수님께서 빛으로 이 땅에 오셨다. 어, 예수께서 빛으로 오셨다라는 것이 어, 무슨 의미인가? 생명의 빛이 된다라는 말이 무슨 의미인가 한번 좀 생각을 해볼게요. 예, 여러분, 그 모든 생물이 존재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빛이죠. 어, 예, 식물들도 광합성을 하려면은 예, 빛이 필요하잖아요. 음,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에 제일 먼저 만드신 게 뭐예요? 예, 빛이 있으라 하심에 있었고, 그렇죠? 예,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만드신 것도 어, 빛이다. 예, 여러분, 인간에게도 어, 빛은 이 생명과도 같습니다. 예, 빛이 없이 살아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육적인 생명을 가지고 태어날 때도 어, 그 세상에 나오기 전에 예, 어머니의 그 자궁에 있잖아요. 예, 거기는 어둠이에요. 어둠. 빛이 안 들어와요. 예, 그런데 그 어둠 속에서 세상에 딱 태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보는 것이 뭘까요? 빛을 보는 거예요. 예, 제일 먼저 보는 것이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인간의 생명이 다하면 예, 눈을 감고 관 속에 들어가면은 거기는 뭡니까? 어둠이에요. 예, 거기는 생명이, 생명이 없는 곳은 어둠이에요. 예, 그러니까 우리의 육적인 생명도 태어나는 순간부터 빛을 보고 죽는 순간부터 우리는 어둠 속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예, 그만큼 어, 빛은 중요하고 예, 빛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예, 그만큼 예, 이 생명에 반드시 필요한 것이 어, 빛인데 예수님께서 어, 그러한 빛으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 먼저 그 오늘 말씀을 예, 말씀의 그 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하죠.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예, 여기 보면 중요한 단어가 두 개가 나오는데 예, 생명이라는 단어와 빛이라는 단어예요. 예, 여기서 말하는 이 생명이라는 단어와 빛이라는 단어는 그 육적인 생명이나 육적인 또는 물리적인 빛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생명, 영적인 빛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어, 예, 영적인 생명, 영적인 빛을 이해하려면 그 반대 개념을 좀 이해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예, 여러분 그 빛의 반대 개념이 뭐죠? 빛의 반대 개념은 어둠이에요. 생명의 반대 개념은 뭘까요? 예, 죽음이죠. 예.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 예, 예수님을 믿기 전에 어둠 속에, 영적인 어둠 속에 살아가고 있고 또 영적으로 죽어 있다라는 거예요. 예, 예수님을 믿, 믿는 순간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우리가 어둠에서 벗어나서 빛 가운데로 가게 되고 죽음에서 벗어나서 생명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 어, 그래서 이 빛과 어둠은 어, 이 두, 두 가지의 영적인 세계를 대표해 주는 말씀이에요. 예. 어, 어둠의 세계, 빛의 세계. 예. 어둠은 죽음을 상징하고 빛은 생명을 상징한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어, 이런 것을, 예, 이 두 가지를 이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인간이 언제부터 그러면 어둠 속에 살게 되었는가? 예, 그것은 그 인류 최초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 때부터죠. 예, 아담과 하와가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순종하고 선악과를 먹으면서부터 어, 인간은 어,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범하고 어둠 속에 속하게 돼 있어요. 예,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 아담을 찾으실 때에 아담이 어떻게 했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그늘 사이로 들어갔다. 동산나무 사이로 들어갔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 빛 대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 죄를 범한 인간의 특성은 빛 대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빛을 피해서 어둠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예, 이것이 이제 그 인간의, 죄를 지은 인간의 그런 속성입니다. 빛보다 어둠을 지나, 어, 더 좋아하는 것. 예, 그래서 어둠 속에서는요, 내 죄가 보이질 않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그죠? 아무도 나를 보지 못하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온갖 못된 짓은, 사람들이 하는 온갖 못된 짓은 다 밤에 일어납니다. 그렇죠? 예, 뭐, 뭐 춤추러 다니는 사람, 바람 피는 사람, 예, 도둑질하는 사람, 뭐 다 낮에, 대낮에, 벌건 대낮에 안 하거든요. 사람들 안 볼 때에, 예, 밤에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세상의 문화가 점점 밤 문화가 될수록 어, 이 죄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예, 자, 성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욥기 이십사 장 말씀을 같이 볼 텐데, 예, 이 말씀에 보면은 참 기가 막힌 말씀이 있어요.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 예, 이 번역은 이제 표준 새번역입니다. 우리 개혁, 개역개정보다 좀 더 클리어하게 설명이 돼서, 예, 표준 새번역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빛을 싫어하는 사람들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들은 빛이 밝혀주는 것을 알지 못하며 빛이 밝혀주는 길로 가지 않는다. 예. 자, 이런 사람들이 어떤 짓을 하나 보세요. 살인하는 자는 새벽에 일어나서, 영어 성경에 보니까 동트기 전에 일어나서, 아직 어두울 때죠. 예, 가난한 사람과 궁핍한 사람을 죽이고 밤에는 도둑질을 한다. 간음하는 자는 저물기를 바라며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얼굴을 가린다. 도둑들은 대낮에 털집을 보아두었다가 어두워지면 벽을 뚫고 들어간다. 이런 자들은 하나같이 밝은 한낮에는 익숙하지 못하다. 그들은 한낮을 무서워하고 오히려 어둠 속에서 평안을 누린다. 말 되죠? 예. 예. 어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둠을 기다렸다가 하는 짓이 뭐냐? 살인하고 간음하고 도둑질하고, 예, 이 온갖 못된 짓을 한다라는 거예요. 아무도 나를 보지 않을 때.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은 낮보다 밤이 익숙한 사람들, 또 오히려 낮, 낮을 더 무서워하고 어둠 속에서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 왜냐하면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아니까. 예, 그리고 그 죄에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어, 자기 자신의 죄가 드러나는, 예, 그런 낮보다도 밤을 더 사랑하고 밤을 더 평안하게 여긴다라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흔히 그런 말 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으면 좀 제대로 창조하시지 왜 이렇게 악하게 만드셨느냐. 예? 온갖 여기 나오는 뭐 살인, 간음, 도둑질, 강간, 예? 온갖 그런 그 나쁜 짓들. 예? 또 지금도 뭐 우크라이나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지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이런 전쟁들, 예, 이런 일들이 어, 왜 일어나냐는 것이죠. 예, 여러분, 이런 일이 왜 일어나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처음부터 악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예, 인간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어둠 속에 어, 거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 인간이 스스로 죄를 선택하고, 예, 어둠을 선택했기 때문에 어, 이런 그 세상이 이렇게 악하게 변하게 된 것이죠. 예. 자, 그럼 어떻게 이런 어둠을 이길 수 있는가? 여러분, 어둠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어, 한 가지밖에 없어요. 예. 자, 오늘 이 말씀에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예, 그런데 이, 이 말씀을 그, 어, 원, 이제 깨닫지 못하더라, 이해하지 못한다라는 말도 그 번역이 되는데, 어, 또 다른 의미는 뭐냐면은 이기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 그래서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이거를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은, 예, 아까 우리가 그 영어 성경에서도 봤는데, 예, 보시면은 The light shines in the darkness, but the darkness has not 어, 예, 여기서는 understood it. 이거 그 예, 어떤 번역서는 understood it, 어떤 것은 overcome it. 예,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말씀은 그 예, 빛이 어둠에 비추되 어둠이 빛을 이기지 못했다. 예, 라는 말씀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예, 예, 어둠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결국 뭐냐면은 어, 빛보다 빛밖에 예, 없다라는 것이죠. 예, 여러분이 한번 그 아주 어두컴컴한 그 이렇게 방에 들어갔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예, 그 어둠과 여러분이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둠을 쫓아내려고 예, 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싸우겠습니까? 예, 막 주먹질도 하고 발길질도 하고 <laughs> 어둠아 물러가라 막 한다고 해서 어둠이 물러갑니까? 예, 아니죠. 예. 창문을 쫙 열어서, 예, 창문을 열어서 커튼을 열어서 빛이 들어오게 하든지, 아니면은 스위치를 올려서 형광등이 들어오게 하든지, 예, 빛이 들어오면은 어둠은 저절로 나가는 거예요. 예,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인된 인간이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내가 아무리 내 힘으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발버둥 쳐도 안 됩니다. 예, 내가 이미 어둠 속에 속해 있는 사람이고 그 어둠을 쫓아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한테는 없어요. 예, 태어날 때부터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오직 빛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하다. 예, 빛 되신 예수께서 예, 우리의, 우리의 어, 삶에 들어오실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어둠이 떠나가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예, 밝은 빛을 주신다. 예, 예, 여러분, 어, 하나의 태양이, 태양 하나가 전 세계를 비추잖아요. 예, 마찬가지로 어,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많은 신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에요. 예, 우리에게는 한 분 태양, 예, 예수님만 필요한 거예요. 예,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거예요. 예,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어, 예, 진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께서 이렇게 어, 요한, 요한복음에서 말하는 것처럼 생명의 빛, 세상의 빛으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어, 그 예수, 오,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예, 성경에 보니까 두 가지 어, 다른 반응이 있어요. 예, 그 빛을 거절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 빛을 영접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예, 오늘 말씀으로 돌아가서 예, 그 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예, 첫 번째 그룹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거예요. 어, 예수님이 왔지만 어, 메시아로, 구원자로, 어, 세상의 빛으로 오셨지만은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 왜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느냐? 어, 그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요, 예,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음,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을 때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예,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좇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예. 왜 빛 대신 예수님께로 오지 않는다고요? 예. 그렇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고, 예. 또 자신의 악한 행위가 드러나는 것이 두려워서. 예. 예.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이 옳고 또 예수께서 어, 예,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라는 것을 안다 할지라도, 예, 자기가 현재 그 살아가고 있는 그 죄악된 삶을 포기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포기하기를 원하지를 않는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진리를 찾기보다는 어, 오히려 어둠 속에 더 남아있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비단에서 자신의 죄악이 송두리째 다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빛 대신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숨길 수 있는 죄가 아무것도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것이 두려워서 오히려 여전히 빛 가운데 남아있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지만 또 다른 그룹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예수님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영접하는 사람들이죠. 자, 말씀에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삼 절 같이 한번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예, 아멘. 예. 예수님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들이 있다. 웰컴 하는 거, 웰컴. 예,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사람들. 음, 그, 그 사람들은 영접한다는 말의 의미는 뭡니까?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 예, 예수님을 거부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어떤 권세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예, 권세를 주셨다. 음.
어, 이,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는다. 예, 다시 말하자면은 인간의 행위나 인간의 노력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혈통으로도 안 돼요. 예, 부모가 부모가 어, 신자라고 자녀들이 저절로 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엄격한 의미에서 뭐 모태신앙이라는 말은 사실 맞질 않아요. 예, 어, 왜냐하면은 우리 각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말이 있어요. God does not have grandchildren. 예, 하나님은 손, 손주가 없다. 예, 그게 뭡니까? 예, 부모가 부모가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예수 저기 저 그 저절로 신자가 되면 나는 하, 하나님하고 나하고 관계는 할아버지잖아요. 아버지가 아니라. <laughs> 그렇잖아요. 근데 아, 하나님은 손주가 없어요. 예, 근데 우리 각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예, 사람의 뜻과 사람의 계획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다. 예, 영적으로 어, 예수님을 믿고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들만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예수님을 거부하지 않고 영접하는 거예요. 예, 예수님을 거부하지 않고 영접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예, 우리의 어떻게 예수님을 영접할 수 있는가? 예, 먼저는 우리의 문제를 인정하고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어, 이 문제 해결의 시작입니다. 예, 내가 어떤 문제 속에 있는지를 알지 못하면은 해결할 수가 없어요. 예, 어, 목마른 사람만이 예, 물의 가치를 압니다. 예, 목마르지 않은 사람한테 아무리 많은 물을 줘도 고마운 줄도 모르고 물의 가치도 모르죠. 예, 그런데 어, 여러분 사막 한가운데 막 이렇게 걸어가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이 없어가지고 어, 입술이 마르고 어, 갈라지고 막 그런 상태에 있어요. 그러면은요, 물 한 방울도 귀중한 거예요. 그죠? 예, 물 한 방울도 귀중해요. 마찬가지입니다. 예, 어, 진리의 가치도 마찬가지예요. 예, 진리에 목마르고 진리에 굶주린 사람만이 어, 예수께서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다라는 것이 나한테 소중한 것이지, 예, 그렇지 않으면은 영적인 관심이 전혀 없는 사람들은 아무리 이런 말을 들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립니다. 영적인 진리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은 아무리 좋은 이야기, 아무리 진리의 말씀이 홍수처럼 쏟아져 나와도 예, 내가 그것을 귀한 줄 모르면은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예, 우리가 가장 첫 번째는 뭐냐면은 예, 하나, 성경이 선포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떠난 인간의 영적인 상태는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예, 내가, 내가 어둠 속에 속해 있고 어, 나 스스로의 힘으로 결코 그 어둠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을 해야 돼요. 예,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이죠. 예, 어, 하지만 예, 감사하게도 예수님께서 생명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고 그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는 사람들에게는 그 어둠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셨습니다. 예, 오늘 말씀처럼 예, 예수님께서 어, 생명의 빛으로 오셨어요. 예, 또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보니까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예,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 저는 여러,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 어둠 속에 거하지 않고 예, 생명의 빛 가운데 나오기를 바랍니다. 예, 예수님께서 어두운 세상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어요. 예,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은 어, 빛 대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구원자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예, 오직 두 가지 초이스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거절하든지 예수님을 영접하든지. 예. 자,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 조용히 눈 감고 예, 오늘 주신 말씀을 어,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음. 예, 성경은 하나님을 떠난 모든 사람들이 영적인 어둠 속에 있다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있어요. 예, 예수님을 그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기 전에 예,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그 죄에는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육신을 입고 팔십 년, 칠십 년 살아가는 그것이 전부가 아니라 예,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우리가 살아온 삶에 대해서 심판받는 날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예. 나는 이 순간에 어둠 속에 있는가 아니면은 빛 가운데 있는가, 예, 여러분 스스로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음, 예, 세상의 창조주시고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는 어, 내 죄를 인정을 해야 돼요. 어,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아무것도 가릴 수가 없고 숨길 수가 없습니다. 예, 어둠 속에서 행했던 모든 더럽고 추한 것들이 예수님의 빛 가운데 모두 드러나게 돼 있어요. 예, 우리 마음 속에 있는 온갖 어, 옳지 않은 생각들, 악한 생각들도 마치 그 엑스레이가 비치면은 모든 것이 드러나는 것처럼 어, 주님의 빛 앞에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습니다. 예, 하지만 감사하게도 예, 성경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약속해 주셨어요. 예, 내 힘으로, 내 행위로, 나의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세상을 창조하신 예수님께서 예, 우리를 죄인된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어, 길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예, 맥스 루케도라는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천 발자국이 떨어져 있다면은 예, 하나님께서 먼저 인간에게 구백구십구 발자국을 어, 다가오셨다. 예, 그리고 마지막 한 발자국을 남기고 우리한테 손을 내미시는 거예요. 예, 이것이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입니다. 예, 우리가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여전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더 이상 어둠 속에 어, 머물러 있기를 원치 않으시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미신 그 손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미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미신 그 손을 붙잡는 것이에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나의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음을 믿는 것입니다. 네, 이것이 여러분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결정이에요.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어요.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묻습니다. 여러분은 어둠 가운데 있습니까? 빛 가운데 있습니까? 예, 여러분이 빛 가운데 있다라는 확신이 아직 없다면은 어, 이것은 너무나 예, 정말 중요한 문제예요. 이 시간 예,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예, 제가 먼저 기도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어, 여러분이 함께 이 기도를 하기 원한다라면은 어, 함께 저를 따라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빛 되신 하나님을 떠나 어둠을 더 사랑하고 죄악된 삶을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세요. 예. 예, 제가 한번 다시 이 기도를 할 때에 예, 여러분 원하시는 분들은 어, 진지하게 진지하게 이 기도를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계세요. 예. 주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예, 빛 되신 하나님을 떠나 어둠을 더 사랑하고 예, 죄악된 삶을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어둠에 속해 있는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 주님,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범하고 그 어둠 속에 살아가다가 예, 무서운 예, 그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를 받아야 되는 예, 그런 존재들이지만 예, 주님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셔서 예수님 이 땅에 생명의 빛, 세상의 빛으로 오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심을 인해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그 남은 인생을 빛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답게, 천국 백성답게 남은 인생을 주님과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와 찬송, 영광을 주님 앞에 드리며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